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오는 사월 이일을 미국 해방의 날로 선언하며 대규모 상호 관세 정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정책은 미국 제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거나 무역 장벽을 세운 국가들을 겨냥하며 특히 Dirty 십오로 불리는 주요 무역 상대국들이 타깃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요 뉴스 보도를 바탕으로 이 정책의 주요 내용과 경제적, 정치적 영향을 분석합니다. 정책의 주요 내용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관세 정책을 통해 미국을 외국산 제품 의존에서 벗어나게 하고 무역 적자를 줄이며 경제적 자립을 강화하겠다는 목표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코노믹 타임즈는 트럼프 말을 보도하며 달러 대 달러 방식으로 상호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보도했으며 유럽연합, 한국, 브라질, 인도 등 주요 무역 상대국들이 타깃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Dirty 십오는 미국의 높은 관세를 부과하거나 비관세 장벽을 세워 불공정 무역을 조성한 국가들로 미국 전체 수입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요 교역국들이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의 주요 언론인 한겨레와 아시아경제 또한 한국도 이 목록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은 각 국가의 관세와 비관세 장벽 수준에 따라 개별적으로 관세율을 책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기존 관세 정책을 뿌리째 흔드는 것으로 상당한 혼란이 불가피합니다. 경제적 영향 측면에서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미국 경제와 글로벌 시장 모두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번 조치가 글로벌 무역 질서를 흔들고 투자자들 사이에서 경기 침체 우려를 키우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비비씨는 아시아 증시가 하락했으며 투자자들이 글로벌 경제 침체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월스트리트 저널은 에스앤피 오백이 이미 사조 달러, 약 오천삼백팔십사조 원의 시장 가치를 잃었으며 이러한 자본 증발은 관세 정책에 따른 불확실성이 주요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씨엔엔은 이러한 관세가 소비자 신뢰 저하와 함께 경기 침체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정치적 메시지와 상징성을 설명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정책을 단순한 경제 조치가 아닌 국가적 자부심과 독립성을 강조하는 정치적 메시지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전 세계 모든 나라들에 의해 착취당했다. 이제 우리는 돈과 존경을 되찾을 때라고 주장하며 강경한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Dirty 십오가 바로 그러한 정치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미국이 불공정 무역으로 피해를 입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러한 국가들에 대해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를 통해 미국 국민들에게 강력한 리더십 이미지를 전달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비판과 우려의 목소리를 전합니다. 글로벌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국제무역 질서를 뒤흔들고 무역 전쟁을 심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번 조치가 수십 년간 유지되어 온 세계 무역 규범을 뒤엎을 수 있다고 보도했으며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이 정책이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을 촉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한 Dirty 십오 국가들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한국, 유럽연합 등 주요 교역국들은 이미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있으며 보복 조치가 이어질 경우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해방의 날 선언과 Dirty 십오라는 적대 국가 설정은 그의 장기적인 무역 정책 비전과 정치적 메시지를 담고 있지만 경제적 불확실성과 국제사회의 반발이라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Dirty 십오라는 명칭은 강력한 상징성을 가지며 글로벌 무역 구조에 중대한 변화를 예고합니다. 사월 이일 트럼프 행정부에서 미국 해방의 날과 Dirty 십오를 발표한 후 세계 경제 질서에 어떤 후폭풍이 몰아칠지 주목해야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얼마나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 기업에만 떠넘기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많은 하루입니다. 사족. 트럼프에게서 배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달러 패권과 막강한 군사력, 정보력을 바탕으로 초등학생 수준의 전 세계를 상대로 팔을 비트는 악당 같은 트럼프이지만 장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의 선동 언어입니다. 트럼프 워딩은 짧고 쉽고 명확하며 강렬합니다. 마치 나치 시대 히틀러의 라디오 방송 언어와 같습니다. 처음 들으면 미친 하면서 욕을 하다가도 어느새 머릿속에 파고들어 있습니다. 마가, 미국 해방의 날, Dirty 십오 등등 언어 창조력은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리얼리티 쇼를 통해 다져진 임기응변과 쇼맨십을 정치자산으로 탈바꿈시켰고 저질스러운 자신의 언어를 대세로 만듭니다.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를 가장 명확히 담아냅니다. 칭찬하고 싶지 않지만 저질 언어의 연금술사입니다. 이것 하나는 배울 점입니다. 투자의 신이었습니다.